최동석 아나운서, 17년 몸담은 KBS 떠나. 최동석은 임영웅에게 나처럼 배신당하기 전에 떠나라 한 메시지를 보냈다. 왜요? 임영웅의 뮤직뱅크 순위 논란과 무슨 상관? 박지윤의 남편이자 KBS 아나운서인 최동석이 사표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04년 공채 30기 아나운서로 KBS에 입사한 최동석 아나운서는 17년 만에 KBS를 떠나게 됐습니다. 최 아나운서는 2004년 KBS 공채 30기로 입사했으며 사랑의 리퀘스트, 유유자적 도전, 스타탄생, 리빙쇼 당신의 6시, 맛있는 퀴즈쇼, 행운의 식탁 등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매니저는 최동석 앵커가 임영웅과 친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동석과 임영웅은 장민호가 KBS 뉴스 9에 출연했을 때 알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들은 직장에서뿐만 아니라 삶 밖에서도 가수 임영웅과 최동석과 꽤 친한 사이입니다. KBS에서 퇴사했지만 임영웅이 미디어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최동석 앵커는 임영웅을 위해 힘을 쏟았습니다. 최동석 씨도 KBS에서 일할 때는 시간적 압박에 시달리며 자주 직장에 있으면서 탈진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임영웅이 뮤직뱅크에서 끼어드는 사건이 발생한 후 최동석 아나운서가 임영웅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최동석 앵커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임영웅이 KBS의 어떤 프로젝트에도 출연할 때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KBS는 영향력이 큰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모든 결과가 연예인의 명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편 최동석 앵커는 임영웅의 팬들이 점수 매기는 방법을 명확히 해달라고 한 것도 전적으로 옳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신인 1위, 임영웅 2위라는 순위가 문제 없을 거라고 믿었다는 말인가? 심지어 임영웅이 1위에서 밀려난 그 장면을 국민에게 생중계하기까지 했습니다. 불공정이 만성화된 나머지 조심하는 마음 자체가 사라진 것일까? 이러니 평소에 얼마나 뮤지션들을 가볍게 봐왔으면 국민 스타에게까지 이렇게 했겠느냐는 지적이 나오는 것입니다. 뮤직뱅크 또는 KBS의 책임있는 해명이 필요하다. 네티즌들은 차트 관련 논란 이후 임영웅과 KBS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무척 궁금합니다. 임영 소속사 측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지만 KBS와의 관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